멍멍 꿀꿀 개돼지기법. 자, 보이십니까? 자, 여러분 제가 어저께 뭐라 그랬죠? 예? 뭐라 그랬죠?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그냥 딱 한 가지 말씀드렸죠? 잘 보세요. 자, 그럼 다시 비트로 넘어와서 이제 비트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. 자, 일단 단기적으로 저항 마집 부분에 맞고 있어요. 잡아드리진 않았지만 중요한 구간이에요. 자, 그래서 이제 빠지고 있는데, 자, 딱 하나밖에 없어요. 바로 더 가려고 하면은 그냥 이 주황색 추세선 넘고 여기 지지받으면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예? 이게 다예요. 자, 여러분 보세요. 그냥 딱 한 가지, 딱 한 가지. 그냥 주황색 추세선 넘고 여기 지지받으면서 이렇게 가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렸죠? 어떻게 됐을까요? 어떻게 됐을까요? 어떻게 됐을까요? 예? 자, 보세요, 여러분. 자, 어제 방송에서 이 주황색 추세선, 자, 이 주황색 추세선 넘고 지지받으면서 가야 된다. 보세요. 야, 무조건 수익이잖아요. 자, 여기 잡았어 봐요. 손해 볼 수가 있어요? 자, 종가 잘 지키면서, 예? 아니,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? 무조건 수익이죠. 무조건 수익이죠. 예. 자, 보세요. 우리 채팅방은 보세요. 그냥 수익 파티죠. 예. 아, 그냥 말대로 그냥 여기서 그냥 주황색 추세선 잡았으면은 신규 진입도 무조건 수익이죠. 예. 그 전에 여기 잡아드렸죠. 그 전에 CPI 때 여기 꼬리 잡아드렸죠. 왜 다 맞추잖아요. 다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 그냥 무조건 다 수익이잖아요. 아니에요? 아, 그냥 진짜였어요. 자꾸 자꾸, 예, 자꾸 자꾸, 자꾸 자꾸, 예, 자꾸 자꾸, 자꾸, 자꾸 자꾸, 자꾸, 자꾸 자꾸, 자꾸, 자꾸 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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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수익. 무조건 수익. 다 맞추죠. 다 그냥 무조건 수익. 자꾸 자꾸 수익이잖아요. 지금 계속. 아니에요? 아니면 말고, 아니면 말고 그냥 네 말이 맞습니다. 예? 끝.